타이무 하나 줍시다. 아까부터 탈탈 털린 타이무. 타이무 너무 불쌍해. 지지를 않아, 지지를. 아, 시즌 최고 점수 나왔다. 지면 또 빡친다고 안 잘 거면서.
지면 짜해줘. 그 다음에 또 질 거니까.
아, 이거 재밌네. 아, 애쉬 빨리 하고 싶다. 근이 형? 맞아요. 근이 형은 술만 좋아해. 아니, 손님 이미 부자잖아. 자기 건물에서 한의원 하는 분이, 1층 한의원 하는 분이. 근이 형, 겁나 꼬시면 술 먹어요. 한번 놀러 오신 적 있는데, 위례. 이 형 진짜 웃기죠, 사람이.
이번엔 잘 안 잡히네요, 게임이.
너무 재밌어. 맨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집에 안 가는 포지션을 만들어줘야 돼.
어,
나는 집에 가고 싶었지만, 와이프가 불러서 집에 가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나는 너네랑 논다. 이런 약간 죄책감을 덜어주는 멘트를 해줘야 돼. 그래야 같이 놀아요. 용규 형은 너무 진지하고 사람이 진짜 진지해.
시작이다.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니 재민이 형은 왜 이렇게 평가가 안 좋아요, 사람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난 재민이 형 재밌던데. 아, 왜 자스민이야 또 이름이? 뻥카? 허세?
뻥카가 뭐지? 허세 아니면 뭐. 허세? 허세가 있나? 말하는 거 되게 재밌는데? 허세가 있나 그분이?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또 형네 학번 누가 있지? 다른 분들은 사실 별로 많이 안 친해갖고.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성순이 형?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내 스터디 같이 한 사람이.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저기 누구야? 아, 이름을 까먹네 자꾸. 김포에 개원한 분 누구지? 그 누나? 선욱이 누나.
아, 근데 진짜 왜 호령은 모르는 사람이 없네요.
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
다 알잖아.
핵인싸네, 핵인싸.
3, 2, 1.
브리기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너무 늦었다. 우리 3일째?
저기 곧 나아질 거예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너무 전국을 떠돌아다녀서 그래요.
상대 위도우 있어, 상대 위도우. 위도우 맥크리.
곧 나아질 거예요. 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 도와드릴게요. 제 뒤로 오세요.
선욱 누나 사람 좋죠.
아직 부족해.
자리하러 바꿔야겠다.
거점을
선욱 누나는 내가 더 잘 알겠구나. 선욱 누나도 한번 놀러 오셨는데? 근희 형, 그 성순이 형, 선욱 누나 다 놀러 왔어. 한의원.
당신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좀 더 강화해드릴게요. 좀 낫죠? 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
끝나지 않았어요.
제 뒤로 피하세요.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지원.
치료해드릴게요.
죽지 않아요.
저에게 집결하세요! 방어구 여기 있어요. 곧 나아질 거예요.
진짜 또 올 거예요. 아나 조심하세요. 아나 조심. 아나.
제 뒤로 오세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나 조심해. 아나 그쪽으로 와요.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방어구 받으세요. 누가 절 공격하고 있어요.
거점 들어와야 돼, 거점 들어와야 돼.
곧 나아질 거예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죽었다.
멀쩡해지셨네요.
이거 제가 별로 할 게 없으니까 저 브리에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아이고야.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브리에서 바꿔야 돼요.
상상력이야말로
제가 이거 불리하면 바로 거예요.
방벽 생성. 적자 생존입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앞으로 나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자 생존입니다.
오른쪽 맥크리 잡아야 돼, 오른쪽.
안타깝군요.
오른쪽 방에 맥크리.
장벽 생성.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방파 뒤로 나와, 뒤로.
알고 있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반갑습니다.
제가 좀
아이고, 죄송.
아이고, 큰일 났다. 밀리겠다. 밀렸다, 밀렸다. 뺏겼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점수 0대 2.
맥크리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이 들어오겠지 이러면? 근데 그 윈디 할 때는 딜 킬러를 그거 하면 모이라 하면 힐을 못 줘요. 붙을 수가 없어서. 그 다른 거 하는 게 나아요. 뭐 원거리 힐이 되는 거.
메르시,
메르시라든지 뭐 제나타라든지 혹은 하다못해 루시우라든지.
그냥 뭘 해야 되지? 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시작까지 30초.
식빵님은 오빠랑 놀아요? 보통 싸우지 않나? 친구가 없으신가? 와, 대박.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후아님도
호그 해야 되나? 호그 하면 바로 죽을 수 있을 것 같아.
친구 없잖아요. 후아님이 친구 없어서 놀아주는 거 아니에요? 느낌이 쎄한데?
4, 3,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그거.
어?
1.
맞다. 아들이구나.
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솔저 있다, 솔저 있다.
늑대의 눈으로 봐라.
아이고! 솔저 물러갑니다.
뒤에, 뒤, 뒤, 뒤.
솔저 짤.
별일 아니었어.
잠깐만요, 저 빠르게 갈게요. 조금 살아있어야 되는데. 지금 메르시가 가고 있는데, 저기 뒤에서.
<laughs> 뭔 조합이야 진짜 이거. 왜 3일이 됐어?
영웅, 일어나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딜이 너무 안 나와 이거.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딜이 너무너무 안 나와. 이거는 이러면 안 돼. 차라리 브리를 하지 이럴 거면.
그리?
오케이. 3일은 안 됨. 3일은 아니 3일 하지 마. 3일 하지 마. 그걸로 가. 그게 좋아.
궁극기가 준비됐어. 혼내주자.
자, 솔저 물러갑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위치 중.
아나 좀 잡아줘.
그러게, 아나가 없었는데 그게 아나가 와가지고.
포커싱이 너무 안 돼. 포커싱이.
일어나세요.
와, 이걸 못 뚫을 게 아닌데. 덩파에 장작이 위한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지.
아이고, 까비, 까비.
이거 잠자기 위한 빅픽처.
잠자야 될 듯.